안녕하세요. 수위차 싸기당 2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올류 소렌토 DJ 4륜 2.0 노블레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올류 소렌토 4륜의 노블레스 2016년 시 2016년 3월 경유 오토 흰색에 11만 1000km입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1차 일체, 일체형 캐리어 박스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자, 키로수 11만 1,000km입니다. 자, 보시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아까 캐리어 박 일체형 캐리어 박스 키다 들어가 있습니다. 캠핑 가시는 분한테는 되게 좋을 듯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차체 자세제 장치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운전소 조어서 열선 시트, 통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음블라 하이패스, 블라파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트에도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리스 쏘렌토, 4륜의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품 판매와 성질로고고지공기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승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 1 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 기아 올뉴 소렌토 노블레스 4륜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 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 11만 1,541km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뉴 소렌토 디젤 4륜 노블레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아 올료 소렌토 5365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다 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에 롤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올루 소렌토 4리온 노블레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